로잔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사도행전 이공이사 유기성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입니다. 제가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한 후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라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에서 말씀을 했는데 기적이 일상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오늘 본문의 베드로가 제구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들어가다가 성전 미문에서 걷지 못하던 사람이 구걸하는 것을 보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며 그의 손을 잡아 일으킨 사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건에서 나면서 걷지 못한 사람이 일어난 일보다 더 큰 기적이 일어났음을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베드로 안에 예수님이 거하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당신을 일으키시기 원하신다 라는 말입니다. 나면서 걷지 못한 사람이 걸은 것이 큽니까? 예수님이 베드로 안에 거하시게 되었음이 큰일입니까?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에게도 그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도 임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나면서 걷지 못한 자 정도가 아닙니다. 영적으로 완전히 죽은 자였습니다. 그런 우리가 지금 일어나 뛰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주저앉아 살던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살게 되지 않았습니까?
베드로는 오순절 성령 체험을 한 후에 자기 자신의 주장이나 계획이 다 사라졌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는 이제부터 무엇을 할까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주님은 지금 무엇을 하시나 그 생각만 하며 살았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엄청난 기적이고 진정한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정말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없는 것이 많지만 없는 것이 복이 될 수 있음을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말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는 돈 없다. 그런 말이죠. 이것을 큰 소리로 외칠 일입니까? 그러나 베드로는 돈이 없는 것 때문에 마음이 전혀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자신에게 줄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오히려 돈이 없어서 돈으로는 할 수 없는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적이 일상이 된 사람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시는 것이 정말 놀라운 기적 아닙니까? 우리는 진짜 기적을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힘쓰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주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이 얼마나 보배로운 것인지, 베드로가 나면서 걷지 못한 자를 일으킨 이 사건이 베드로에게 어떤 능력이 임해서라기보다는 베드로 안에 예수님이 거하셨기 때문임을 정확하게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지금 우리도 동일하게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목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기 시작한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도 베드로가 나면서 걷지 못한 자를 일으켰던 것과 똑같은 역사가 우리 가족들 안에, 우리 교회 안에, 그리고 한국 교회 안에, 그리고 우리가 세계 열방을 섬기는 현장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동안 예수님이 마음에 거하시지 않는 사람들만 안타까워했었습니다. 그런데 점점점 깨달아지는 것이 예수님이 마음에 거하시는데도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이 더욱 안타까웠습니다. 자신 안에 이미 엄청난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기적이 일상이 되는 삶을 이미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너무나 안타까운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미 여러분은 기적이 일상이 된 삶을 살고 있음을, 그리고 그 주님을 바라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들의 삶 속에서도 베드로에게 하신 것처럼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이, 그리고 그 순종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영광이 저희들의 삶 속에서도 그대로 드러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